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간단하게 이제부터는 좀 특별한 다음날 봤을 때 좀 이슈가 될 만한 거가 있으면은 그 부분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영상 자체가 너무 길어지다 보고 저도 가능하면은 매일 좀 올려드리고 싶은데 좀 준비하고 이것저것 찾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 어, 올리는 시간도 너무 늦어져서 간략하게 오늘 지난 거는 말고 내일 봤을 때 내일 좀 이슈가 되겠다 싶어 보이는 것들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선물 상황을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좀 안 좋거든요. 뭐 딱히 좋지가 않다 보니 아무래도 오늘 코스닥하고 코스피 전부 다 이제 올랐잖아요. 그래서 내일은 좀 조정을 받지 않을까. 조정을 만약에 받는다면은 뭐 반도체 때문에는 좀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 반도체도 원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또 힘있게 또 올라가진 않을 것 같아서 지수는 좀 조정이 될 것 같고, 지수가 조정이 된다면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보통 가장 생각할 수 있는 게 어 이제 테마주죠. 근데 저희가 지금 요즘 최근 이슈가 되는 거는 미중, 그러고 반일, 뭐 거기에 또 하면은 이제 뭐 우선주 정도? 요 정도 말고는 딱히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정치 테마, 정치 테마까지 그렇게 세 개? 그 정도 볼 것 같고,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는 딱히 수급이 쏠릴 것도 없어요. 바이오도 뭐 그렇게 딱히 뭐가 막 엄청 올랐다 이런 건 없는데, 뭐 제넥신 같은 경우에 좀 오르긴 했는데 특별한 이슈 없이 올랐다 보니까 딱히 드릴 말도 없기는 해요. 그 부분은. 먼저 이제 미중 같은 경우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어 제가 어제 말씀드렸을 때 탕지한 재판이 이제 어제 밤이었죠. 저희한테는 이십칠 일 밤에, 그러니까 어제 미국 시간은 어제 미국 시간에 이제 좀 재판이 있었을 것 같아서 좀 찾아봤는데 웬만해서 안 나오더라고요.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봐도 다 어제 봤던 것들이고, 최근 순으로 봐봐야 어제 봤던 거에서 뭐 이거는 뭐 쓸데없는 내용이고, 뉴스가 거의 다뤄지지 않다 보니까 미중 같은 경우에 조금 많이 좀 아쉽죠. 그래서 그런지 시간에도 안 그래도 많이 빠졌었는데 시간에도 유니온, 유니온머트리얼, 그리고 티플랙스 전부 다 좀 빠진 그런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굳이 좀 찾자면은 그 뭐 씨앗을 갖다가 이렇게 알지 모를 씨앗을 갖다가 미국에다 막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진짠지 아닌지 가짠지 모르겠지만 분위기를 좀 어, 반중 심리를 좀 심어주고 싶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 이런 게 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뉴스상에 따르면은 미국에 이런 게 심어졌고 이제 생태계를 갖다가 교란시키기 위해서 이런 씨앗을 보냈다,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뭐 이런 것 말고는 뭐 이런 솔직히 말하면은 이슈로 삼기는 굉장히 작은 거여서 딱히 미중은 얘기가 없었고요. 내일도 그렇게 좀 시세를 끌어갈 것 같진 않고, 반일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나 있긴 했었죠. 장중에 나왔었는데 이게 한국 자생식물원 요러한 모양의 이제 동상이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죠? 음, 이제 소녀상 앞에 무릎을 꿇은 남성이 아베 신조 총리, 아베 신조 총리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일본 언론에서 이제 좀 촉각을 세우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한국에 있는 자생식물원에서 요러한 이제 조형물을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소녀상 이제 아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죠. 근데 그거는 뭐 이제 아니다, 그런 뜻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얘기가 도는데, 아무래도 그래도 요런 게 있다 보면은 이제 또 일본을 한 번 더 건드리는 그런 모양새가 좀 보여지기는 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미중 보게 되면은 당연히 모나미, 신성통상, 리드코프, 어 뭐 여기까지 본다면 코데즈, 남영비비안 이 정도인데, 모나미 같은 경우에 막판에 좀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도 장중에 많이 빠졌다가 막판에, 그리고 신성통상은 당연히 따라다니니까 오 점 몇 프로, 그리고 시간외로는 삼 퍼센트대 올라가고 이 퍼센트대 이동주 그렇게 올라갔었고, 리드코프는 좀 덜 오르긴 하긴데 장중에서 좀 많이 올랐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경제적인 보복을 한다, 그리고 금융보복, 금융보복을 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좀 얘가 좀 오늘 강세가 좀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 전날 말, 전전날 말했었나? 리드코프 매동이 제일 좋기는 했었어요. 사실상 매동으로 봤을 때 리드코프가 되게 좋았어가지고, 음, 보시면은 어, 어, 음, 제가 전날 말했겠네요. 우선 기관 굉장히 많이 사면서 금투, 투신, 뭐 기타 금융, 연기금까지 들어오고 사모까지 계속 들어오길래 좀 이건 괜찮아 보인다. 근데 이게 좀 호가가 좀 얇고, 그리고 금융은 이제 추측적인 발언이기 때문에 좀 막 그렇게까지 제가 좀 리스크가 좀 있어 보여가지고 좀 피하긴 했었는데, 아무래도 거래량이 우선 터져야지. 기본적으로 테마주는 거래량 터져야 된다는 게 저도 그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나미와 신성통상 말씀을 드리는데 요게 조금 많이 올라서 좀 아쉬웠고, 나머지 애들도 전반적으로 시간 외에서는 다 오른 모습 보실 것 같아요. 내일은 그게 있죠.
더블유티오 이거 패널 설치하는 거가 이제 내일인데, 그러니까 내일 저녁이죠, 저희한테는. 근데 요거에 대한 뉴스가 딱히 계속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같은 요 모양으로 계속 보여드리는데, 요게 이제 내일 어 아무래도 유럽 시간이겠죠? 유럽 시간으로 시작이 되면은 저희 이제 장 끝나거나 아니면 다섯, 여섯 시 거의 그맘쯤 이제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그 전부터 뭐 뉴스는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요거에 대해서 딱히 안 다루더라고요. 보시면은 뭐 찾아봐도 최근 것도 뭐 딱히 그렇게 강한 거 없고, 가장 많이 본 걸로 봐도 계속 이것만 나와요. 그래서 딱히 이걸 안 다루는 건지, 그래서 이걸로 내일 움직일 수 있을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 시간외가 올랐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는 아무래도 조금 떠서 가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 테마, 어, 제가 이낙연 어제 말씀드리려가 좀 실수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 팔월 삼십일일과 이제 칠월 삼십일일 그 실수한 부분이 있었어요. 우선은 지금 사 퍼센트 차예요. 어, 사 퍼센트 차인데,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낙연이 이제 쭉 한동안은 이제 좀 번복으로 좀 조용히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오늘 좀 센 거 하나 냈죠. 이제는 사 급 이상 도공무원 거주용 일 주택 빼고 다 처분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이거 처분하지 않으면은 이제 불이익을 주겠다, 인사불이익, 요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음, 이거를 저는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경제를 좋아하지 정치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치가 뭐 어떻다, 누가 옳다 이런 거 전혀 크게 신경 안 쓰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어차피 이거는 주식을 하기 위해서 보는 그런 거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어, 이게 심리거든요. 우선은 주택이 없는 사람들은 당연히 환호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어, 그 친문 쪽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원래 이런 걸 환영을 했죠. 일 주택 이상 가진 사람이든 일 주택이든 어쨌든 주택에 관한 관심도 크고 가지고 싶은 욕구도 크기 때문에 지금 친문이 있었는데, 근데 친문이 지지율이 하락한 거는 부동산 때문에 그렇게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못 갖고 점점 멀어지다 보니까, 꿈이 멀어지다 보니까 지지율이 떨어진 거잖아요. 근데 그 사이를 틈타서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아, 똑같이 똑같이 일 주택 빼고는 다 처분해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친문과 그 사이에 있는 친문이 이만큼 있으면은 이제 보수와 진보가 있잖아요. 요 사이층이 있어요, 분명히. 요 사이층들이 제 생각에는 거의 다 일 주택자 요분들이 지금 그 사이 세력이라 좀 보고 있고요. 사이표? 친문 같은 경우에는 좀, 이건 제 생각이에요. 솔직히 정치 얘기는 잘 안 하고는 싶은데 무주택이 가장 많다고 전 보고 있고요. 그러고 보수 같은 경우에는 다주택이 좀 많겠죠. 주택으로만 본다면은 아무래도 정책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일 주택이 있는데 일 주택과 무주택이 있는데 무주택에서 집을 분양을 받고 뭔가 집을 갖고 싶었는데 거기에 대한 실망감 때문에 이게 지지율이 떨어진 거예요, 여기서는. 근데 일 주택? 얘네들은 솔직히 신경을 안 썼죠, 문재인 정부에서. 그래서 세금도 같이 때렸어요, 다주택이랑 일 주택을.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도 안 좋죠. 다주택은 원래 안 좋았어요. 그러면은 무주택까지는 못 뺏어오되 일 주택자를 갖다가 지금 뺏자는 게 지금 약간 제가 본 음, 이재명 후보자의 생각과 약간 방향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일 주택자는 굉장히 많아요, 솔직히. 다주택자보다 무주택자, 무주택자보다 서울에 이제 백 퍼센트라고 했을 때 주택을, 아, 이거 반대로 생각인가? 육 대 사 정도 되거든요. 이게 육 대 사인데, 아, 기억이 안 나네요. 제가 어느 뉴스에서 봤는데 주택을 가진 사람이 육이었었나, 가진 사람이 사였, 아, 가진 사람이 육이었어요. 그리고 무주택자가 이제 사십 퍼센트인데, 그러면은 이 육 중에서 일 주택만 가진 사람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전 모르겠지만 꽤 된다고 봅니다. 근데 그분들한테 세금을 갖다 때려 박았으니 당연히 안 좋아하겠죠. 근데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이런 얘기를 했죠. 계속 같은 얘기, 같은 뉴스가 쭉 나오는데 이거는 오, 오늘 뉴스가 원체 많이 나왔더라고요. 이게 똑같은 게. 음, 좀 지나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걸 준비해 놨어야 되는데 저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일로 여기까지 흘러갈지 몰라가지고.
네, 어쨌든 시간이 지나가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일 주택자들 세금 부담이 너무 과한 거는 좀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일 주택자에 대한 그 표를 갖다 가져오는 그런 행보가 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 퍼센트에서 어쩌면은 지난번에는 번복이라는 게 있었죠. 비공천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이 만약에 지금처럼 이렇게 묻히고 거기에 요런 뉴스로 지금 솔직히 말하면 일 위와 이 위만 보면 되는데 이낙연의 행보와 이재명의 행보를 봤을 때는 솔직히 이낙연은 별거 지금 뉴스가 없어요, 거의. 그러니까 계속 그냥 지지층이 있는데 지지층이 조금씩 빠져나가겠죠, 당연히. 지지층이 느는 이유는 없겠죠, 행보가 없으니까. 근데 이재명이 계속 움직이다 보니 계속 들어옵니다. 표는 뭐 소량이든 조금 조금씩이든 어쨌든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도 좀 많이 올랐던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장 막판에 좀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지금 십팔 시 오 분인데 제가 봤을 때 이거 좀 약간 한 삼십 분? 사십 분 전에 거의 좀 먼저 어디선가 풀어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이거 에이텍을 봤다면은 모르겠는데, 에이텍 같은 경우에 오늘 어, 이거 유지했었고 지금 여기 고점 대충 해서 여기 점선이 많이 들어가네. 원래 이렇게 많이 안 찍었는데 하고 여기 뭐 여기 지금 이제 세 번째 돌파하려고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십일 퍼센트가 올랐어요. 뭐 분으로 봐도 뭐 그렇게 갑자기 오른 건 아니고 한 번씩 슈팅 슈팅. 그러고 매동을 보시면은 기법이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 뭐 개미는 뭐 그닥 크게 신경 안 쓰는데 뭐 나머지는 큰 변동 없었습니다. 오늘 기법이 뭐 거의 움직이면서 끌어오지 않았나 보고 있고요. 아, 그래서 이 시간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제가 아직 키움이 익숙하지 않아서 이렇게 해야지 좀 제가 좀 알거든요. 거래량 순위 예상호가 어떻게 봐야 되지? 그냥 누르면 되나? 음... 네, 죄송합니다. 어쨌든 제가 시간이 계속 가니까 시간에 같은 경우에 보면은 처음에 호가가 보합 위에서 이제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밑에 한번 찍고 또 밑에 한번 찍고 밑에 한번 찍고 또 밑에 한번 찍고 거의 마이너스 한 일 점 오 퍼센트까지 갔다가 갑자기 어느 대량 물량이 확 들어오더라고요. 대량 물량이 얼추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 뭐 어떻게 보면은 작고 큰데 시간외에서 여기에 빠져있는 금액을 그냥 보합까지 그냥 다 쓸어 담더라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시간에서 한 두 틱 정도 올라가서 끝난 걸로 제가 아까 전에 계속 보통 시간을 계속 지켜보거든요, 저는. 그렇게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뭔가 좀 있겠구나 싶었는데 끝나자마자 이제 뉴스가 뜨던데 이제 대권 의지에 대해서 누군가 물어봤겠죠, 분명히. 뭐 기자가 물었든. 근데 지금까지는 뭐 그렇게 대놓고 얘기하지 않았는데 더 큰 역할을 맡겨주면은 굳이 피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이재명 도지사가 요런 뉴스가 있었고, 그래서 어, 내일은 지수가 만약에 빠지고 바이오 뭐 개별 종목들 막 움직이는 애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러 개를 보면은 이것저것 굉장히 많은데, 우선은 좀 아쉬운 게 저는 이걸 좀 바닥까지 왔었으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오지 않은 점. 근데 여기 바닥 받고 오늘 크게 장대양봉 세우면서 뭐 거래량도 그렇게 터지지 않았는데 괜찮게 올라간 점. 거기다가 시간외가 거의 거의 여기거든요. 시간외가 이게 얼마야? 고가 이만 육천삼백 원이고, 네, 종가가 이만 오천오십, 종가가 한 이만 오천팔백 원 정도 끝났어요. 거의 뭐 엇비슷하니까 내일 만약에 요 자리 요거 만약에 위에 시작을 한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냐면은 음, 이만 육천삼백오십이네요. 이만 육천삼백오십 위에서 만약에 갭 떠가지고 시작을 한다면은 뭐 그럴지 안 그럴지 저도 몰라요. 이거는 솔직히 여기서 제가 가장 이걸 좀 좋아하거든요. 요걸 갖다가 아예 밟아버리고 올라가서 시작을 하면은 나중에 이게 한 번 더 올라갔다가 무너지더라도 여기서 이제 또 한번 지지를 받거든요, 대부분. 그래서 저는 이제 보통 시초 공략을 하든지 그러는데 뭐 내일 그건 봐야 알겠죠. 해서 내일 간단하게 우선 최대한 짧게 하려고 노력했는데 또 말 길어졌네요. 제가 보는 거는 미중은 뭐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뭐가 나올지 진짜 이건 아예 모르다 보니까 뭐 일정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꾸준히 이건 체크하시면서 어 시간마다 이제 관심 종목 뭐 유니온이나 유니온 머티리얼 아니면은 티플랙스 이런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딱히 보는 거는 뭐 많지는 않아요. 에이텍, 에이텍 티엔, 거기다 티플랙스 요 정도 세 개. 그 정도만 보면은 웬만한 움직임 다 보이더라고요. 그러고 반일은 뭐 리드코프까지 같이 보시면 좀 좋, 좋을 것 같더라고요. 걔가 약간 좀, 음, 모양이 좀 달리 움직이긴 하는데 리드코프에다가 어, 원래 보던 모나미, 신성통상 요 정도 보시, 보면 되지 않을까 해서 뭐 내일 지수도 딱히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아 보이고, 모르죠. 뭐 오늘처럼 뭐 반도체가 그렇게 꾸준하게 움직이, 반도체가 이제 막 뭐 이런 말하면 어떨지 몰라도 이런 막 멱살 잡고 올린다고 하잖아요. 오늘도 뭐 삼성전자가 그냥 멱살 잡고 올리듯이 거의 말도 안 될 정도로 이렇게 올라버리니 당연히 지수 오를 수밖에 없죠. 요런 식이면은. 근데 요것도 보시면은 제가 귀찮아서 이렇게 드리는데 요거 밟고 올라오잖아요. 그럼 무조건 요거는 오른다고 전 보고 거의 대체로 그래요. 대체로 시, 여기가 시초가인데 시초가가 얘, 얘 밟았고 얘 밟았고 거의 얘는 비슷하게 밟았죠. 그러면 선 그으면은 대충 나오거든요. 거의 요맘쯤 시작을 한다는 거는 무조건 올라간다고 이제 힘 주고 들어가는 거여서. 근데 얘가 여기 선인데 예를 들어 애매하게 여기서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좀 시초가에 베팅을 하긴 조금 애매해요. 그때는 이제 뭐 프로그램이나 여러 가지 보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 네, 우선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지금부터 이제 최대한 저는 영상을 하루에 한 개씩 찍으려고는 하는데, 어, 뭐 시간이나 여러 가지 그런 일정들 때문에 힘들 수도 있지만, 그래서 다음날 좀 관심 가질 거 그냥 간략하게 두세 개만 이런 식으로 좀 찝어서 좀 가려고 해요. 오늘 뭐 우주선부터 해가지고 뭐 연료 그리고 수도관 교체 뭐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뭐 딱히 내일 그렇게 큰 이슈를 받을 것 같진 않고 시초가에 뻥튀기하고 그냥 끝날 것 같은 친구들이어서 딱히 말씀 안 드리는 거고요. 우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